대한민국 국정원이 단독으로 확보한 북한 고위급 인사의 충격적인 정보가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미국 정보기관조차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는가라며 경악을 금치 못했죠. 왜 북한 핵미사일 개발의 핵심 인물이 목숨을 걸고 탈출을 감행했을까요? 그가 가져온 기밀 정보는 무엇이길래 미국 국무부까지 긴급회의를 소집했을까요? 그리고 왜 그는 다른 어떤 나라도 아닌 대한민국을 선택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국무부 소속 북한 인권 분석관 에밀리 로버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가 직접 경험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탈북 사건이 아닌 한국과의 운명과 세계 안보의 패러다임을 바꾼 역사적 사건의 기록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가볍게 한번 눌러주시면 저희 감동속으로의 정말 따뜻한 격려가 된답니다. 지금부터 제가 경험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워싱턴 국무부 건물 지하 삼 층 극비 회의실에서 긴급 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저는 회의 테이블 끝자리에 앉아 불안한 마음으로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회의실 안에는 국무부 고위 관료들과 정보기관 책임자들이 심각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죠. 북한 핵미사일 개발 총책임자 리철수와 그의 일가족이 한국으로 망명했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제임스 국장의 입에서 나온 이 한마디에 회의실 전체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었죠. 북한 노동당 삼구호실 부국장인 리철수는 김정은의 핵심 측근이자 북한 핵개발 프로그램의 자금을 관리하는 인물이라는 사실을요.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 정보망에는 전혀 포착되지 않았는데 말입니다. 씨아이에이 부국장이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한국 국정원이 단독으로 작전을 수행했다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사후 통보만 왔죠. 순간 회의실에 놀라움과 당혹감이 감돌았습니다. 미국 정보기관이 전혀 알지 못한 사이에 한국 국정원이 북한 최고위층 인사의 탈북을 성공시켰다니요. 믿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도대체 한국 국정원이 어떻게 이런 작전을 비밀리에 성공시켰는지, 그리고 리철수가 가져온 정보는 무엇인지 즉시 확인해야 합니다. 국무장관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저는 한국 파견 명령서를 받았습니다. 북한 인권 분석 전문가로서 이번 사건의 진상을 파악하고 미국 의회에 보고할 임무를 맡게 된 것이죠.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깨끗하고 질서정연한 공항의 모습, 첨단 기술로 가득한 시설들이 제 눈앞에 펼쳐졌으니까요. 미국의 주요 공항보다 더 효율적이고 현대적으로 운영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로버츠 씨, 환영합니다. 국정원 요원 김도연입니다. 단정한 정장 차림의 삼십 대 남성이 저에게 다가와 인사했습니다. 김도연 요원은 완벽한 영어 실력으로 저를 맞이했고 곧바로 준비된 차량으로 안내했습니다. 차량이 서울 외곽으로 향하는 동안 저는 창밖의 풍경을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깔끔하게 정비된 도로, 현대적인 건물들, 그리고 활기찬 도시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한국의 이미지와는 사뭇 달랐죠.
약 사십 분 후 우리는 보안이 철저한 정부 시설에 도착했습니다. 여러 겹의 보안 절차를 거친 후에야 리철수 가족이 머무는 숙소로 안내받을 수 있었습니다. 마침내 문이 열리고 저는 리철수와 그의 가족을 처음 마주했습니다. 창백한 얼굴의 오십 대 남성, 불안한 눈빛의 부인 박명옥, 그리고 스무 살 남짓된 딸 선영과 스물넷 된 아들 준노가 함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국무부에서 온 에밀리 로버츠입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인사했습니다. 리철수의 얼굴에는 경계심과 함께 깊은 피로가 묻어났습니다. 왜 미국에서 오셨습니까? 우리는 한국 정부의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대화가 이어지는 동안 저는 리철수 가족의 탈북 과정에서 있었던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중국 국경을 넘다가 리철수의 아내가 심각한 부상을 입었고 한국 국정원의 신속한 대응으로 목숨을 구할 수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 의료진이 아니었다면 아내는 살아남지 못했을 겁니다. 그들은 신분도 돈도 묻지 않고 최선의 치료를 해주었습니다. 리철수의 목소리에는 감사함이 묻어났습니다. 이틀 동안 리철수 가족과 대화를 나누면서 저는 점차 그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리철수의 딸 선영은 저와 나이 차이가 크지 않아 금방 친해졌고 그녀를 통해 북한의 실상과 탈북 과정의 생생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아버지가 높은 지위에 있었지만 우리 가족도 언제든 숙청될 수 있다는 공포 속에 살았어요. 선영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오늘은 리철수가 마침내 그의 탈북 결심 이유와 북한의 핵 프로그램에 관한 중요한 정보를 공유하겠다고 했습니다. 김도현과 저는 녹음 장비를 준비한 채 리철수와 단둘이 만났습니다. 제가 탈북을 결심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더 이상 거짓 속에서 살 수 없었기 때문이죠. 리철수가 무거운 목소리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는 북한 정권이 자국민에게 얼마나 잔혹한지, 그리고 삼구호실이 어떻게 해외에서 불법 자금을 조달하여 핵미사일 개발에 사용하는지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것은 북한이 자국민의 기아를 무시한 채 핵개발에 천문학적인 자금을 쏟아붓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북한은 지금 여섯 번째 핵실험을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이번 실험은 이전과 차원이 다릅니다. 리철수의 말에 저와 김도현은 숨을 죽였습니다. 이번에는 실전 배치가 가능한 소형화된 핵탄두입니다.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대륙간탄도미사일에 장착 가능한 수준이죠. 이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망명자의 증언이 아니라 전 세계 안보 체제를 뒤흔들 수 있는 정보였으니까요. 리씨, 왜 다른 나라도 아닌 한국을 선택하셨습니까? 미국이나 다른 서방 국가로 망명하는 것이 더 안전하지 않았을까요?
제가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리철수는 잠시 침묵했다가 진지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을 과소평가합니다. 심지어 저도 그랬죠. 북한에서는 한국이 미국의 꼭두각시에 불과하다고 교육받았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한국은 독자적인 정보력과 작전 수행 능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국경에서 아내가 부상을 입었을 때 한국 국정원은 어떤 미국 정보기관보다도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대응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리철수가 잠시 말을 멈추었습니다. 한국은 우리와 같은 민족입니다. 제가 가진 정보의 가치를 가장 잘 이해하고 북한의 실상을 바꾸기 위해 가장 진심으로 노력할 나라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저녁 김도연의 제안으로 리철수 가족과 함께 한강변을 산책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철저한 경호 아래서의 산책이었지만 리철수 가족에게는 정서적으로 큰 의미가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녁 여덟 시가 넘었는데도 이렇게 자유롭게 밖을 걸을 수 있다니 믿기지 않아요. 선영이 한강의 야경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북한에서는 이런 게 불가능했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평양에서도 밤에는 외출 통제가 심했어요. 특히 여성들은 더 심했죠. 게다가 전기가 부족해서 거리는 항상 어두웠고. 선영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한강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여유롭게 산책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 러닝을 하는 사람들, 연인들이 평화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북한에서는 항상 누군가 우리를 감시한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그런 두려움 없이 걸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선영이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리철수는 조용히 강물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평양의 대동강과 서울의 한강. 같은 민족인데 이렇게 다른 삶을 살고 있다는 게 가슴 아프네요. 리철수가 무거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때 선영이 갑자기 말했습니다. 아버지, 여기 별이 보여요. 북한에서는 별빛조차 두려웠는데. 북한에서는 별빛이 두려웠다니 무슨 뜻인가요? 제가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평양에서 밤하늘을 오래 바라보는 것조차 위험했어요. 왜 하늘만 보고 있느냐, 무슨 생각을 하느냐며 의심받을 수 있으니까요. 자유롭게 꿈꾸는 것조차 허용되지 않았던 거죠. 선영의 말에 깊은 슬픔이 묻어났습니다. 저는 노트에 한 줄을 적었습니다. 서울의 별빛은 자유다. 워싱턴에서 급히 파견된 씨아이에이 분석관 마이클 브라운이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리철수를 바라보았습니다. 우리는 서울 한복판에 위치한 정부 청사 내 최고 보안회의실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신 말은 북한이 이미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핵무기 기술을 완성했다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다만 아직 실전 배치 단계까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빠르면 육 개월 내에 가능할 것입니다. 리철수의 단호한 대답에 회의실 전체가 숨죽였습니다. 한국 국정원장이 말을 이었습니다. 리철수 씨가 제공한 정보는 모두 우리 측의 다른 정보망을 통해 교차 검증되었습니다.
신뢰도는 매우 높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전 세계 언론의 관심이 서울에 집중되었습니다. 유엔 안보리 특별회의가 서울에서 열리는 것은 전례 없는 일이었습니다. 회의장 안으로 들어서자 수백 명의 기자들과 각국 대표단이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리철수가 증언대에 섰을 때 방청석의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그의 첫 마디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북한 노동당 삼구호실 부국장 리철수입니다. 오늘 저는 인류의 평화를 위협하는 북한 정권의 실체에 대해 증언하고자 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처음에는 떨렸지만 점차 단호해졌습니다. 리철수는 삼십 분 동안 북한 핵 프로그램의 실상, 자금 조달 방식, 그리고 북한 주민들이 겪는 참혹한 인권 유린에 대해 증언했습니다. 북한은 주민들이 굶주리는 상황에서도 핵과 미사일 개발에 매년 수십억 달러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류에 대한 범죄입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것은 북한이 핵기술을 테러 단체나 다른 독재 국가에 판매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증언이었습니다. 북한은 핵기술을 무기화하여 국제사회를 위협하고 이를 통해 경제적 이득을 취하려 합니다. 이는 전 세계 안보에 대한 심각한 위협입니다. 증언이 끝난 후 각국 대표들은 충격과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미국, 영국, 프랑스 대표는 즉각적인 추가 제재를 요구했고 심지어 중국과 러시아 대표조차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유엔 안보리 특별회의가 끝난 지 이틀 후 뉴욕 유엔 본부에서는 북한에 대한 새로운 제재안이 만장일치로 통과되었습니다. 이는 유엔 역사상 가장 강력한 대북 제재였고 심지어 중국과 러시아도 찬성표를 던졌다는 점에서 더욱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로버츠 씨, 이번 제재안의 통과는 전적으로 리철수 씨의 증언 덕분입니다. 국정원 김도현 요원이 서울 호텔 로비에서 저에게 전화를 걸어왔을 때 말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까지 찬성한 건 정말 놀라운 일이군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리철수 씨가 제공한 증거가 너무나 구체적이고 확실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북한이 핵기술을 테러 단체에 판매하려 했다는 증거는 중국과 러시아도 무시할 수 없었죠. 그날 저녁 저는 리철수 가족과 함께 안전가옥에서 뉴스를 시청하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 주요 언론들이 앞다투어 북한 핵심 인사의 폭로로 세계 안보 지형 변화라는 헤드라인을 내보내고 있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일을 하셨습니다, 리씨. 제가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리철수는 겸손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그저 진실을 말했을 뿐입니다. 모든 것은 한국 정부와 국정원이 마련해준 덕분이죠. 세계 언론들은 연일 한국이 이끈 정보작전이 북한 체제를 흔들다라는 헤드라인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이전까지 한국을 미국의 작은 동맹국 정도로만 여겼던 국제 언론들이 이제는 동북아 안보의 새로운 주역, 대한민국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기 시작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워싱턴으로 돌아온 지 삼 개월 후 저는 다시 서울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이번에는 공식 업무가 아닌 개인적인 방문이었습니다. 리철수 가족이 한국 사회에 어떻게 적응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고 무엇보다 그들과 맺은 특별한 인연을 계속 이어가고 싶었기 때문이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김도연이 반갑게 저를 맞이했습니다. 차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동안 김도연은 지난 몇 개월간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리철수 씨 덕분에 북한의 자금 세탁 네트워크가 거의 대부분 차단되었습니다. 국제사회의 제재도 효과를 보고 있고요. 북한 내부에서는 상당한 동요가 있다는 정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리철수 가족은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제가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김도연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녀들이요. 아들 준노는 한국의 보안회사에서 일하기 시작했고 딸 선영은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우리는 서울 강남의 한 아파트 단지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리철수 가족은 충분한 보안이 갖춰진 일반 주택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보통의 한국 가정처럼 말이죠. 문이 열리고 선영이 반갑게 저를 맞이했습니다. 에밀리 언니, 정말 보고 싶었어요. 선영의 한국어 사이에 자연스럽게 섞인 영어 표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첫 만남 때의 두려움에 가득 찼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자신감 넘치는 젊은 여성으로 변해 있었죠. 선영아, 너 정말 달라졌구나. 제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말했습니다. 대학 생활이 정말 재미있어요. 인권법을 공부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 일하고 싶어요. 거실로 들어서자 리철수와 그의 아내 박명옥, 그리고 아들 준노가 앉아 있었습니다. 모두 첫 만남 때보다 훨씬 건강해 보였고 특히 박명옥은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방씨, 정말 건강해 보이세요. 제가 인사를 건넸습니다. 박명옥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한국의 의사들 덕분이에요. 북한에서는 평생 고통스러웠던 무릎 문제를 수술로 해결했답니다. 이제는 통증 없이 걸을 수 있어요. 리철수가 이야기를 이어받았습니다. 아내는 이제 탈북민 지원센터에서 상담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탈북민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하는 걸 돕고 있죠. 준노가 말을 이었습니다. 저는 사이버 보안 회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배운 군사 지식이 여기서는 오히려 장점이 되었어요. 회사에서도 제 능력을 인정해주고 있고요. 가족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생존을 위해 목숨을 걸고 탈출했던 이들이 이제는 한국 사회의 당당한 일원으로 새 삶을 시작하고 있었으니까요. 한 달 후 저는 다시 워싱턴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제출한 보고서는 국무부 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고 심지어 대통령도 직접 검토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에밀리, 자네의 보고서 덕분에 국무부에 대한 정책 전반을 재검토하게 되었네. 특히 한국의 정보력과 외교적 역량을 과소평가했던 부분을 인정하게 되었지. 몇 개월 후 저는 뜻밖의 초대를 받았습니다. 리철수가 서울에서 열리는 국제인권 컨퍼런스에서 기조연설을 하게 되었고 저에게 참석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이 자리는 제가 세계를 향해 처음으로 공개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로버츠 씨가 함께해 주신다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국무부의 허가를 받아 저는 다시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이번에는 공식 대표단의 일원으로서였죠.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아시아 등 세계 각국에서 온 대표들이 이 컨퍼런스에 참석할 예정이었습니다. 컨퍼런스가 시작되고 리철수의 순서가 되었습니다. 그는 단상으로 올라갔고 회의장은 완전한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저는 리철수입니다. 얼마 전까지 북한 노동당 삼구호실 부국장이었지만 이제는 자유를 선택한 한 인간으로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리철수의 목소리는 처음에는 떨렸지만 점차 확신에 찬 톤으로 변해갔습니다. 오늘 저는 북한 주민들의 목소리를 대신하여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들은 말할 자유조차 빼앗긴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그들도 우리처럼 자유롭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두려움 없이 살아갈 날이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리철수는 북한의 인권 실태, 핵개발에 투입되는 막대한 자금, 그리고 주민들의 고통에 대해 구체적으로 증언했습니다. 그의 연설은 때로는 냉철한 분석으로, 때로는 감동적인 개인 경험으로 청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제 가족은 목숨을 걸고 자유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존엄을 찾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망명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권리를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연설의 마지막 부분에서 리철수는 자신의 가족을 소개했습니다. 제 아내 박명옥은 이제 탈북민 지원센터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들 준노는 사이버 보안 전문가로 일하고 있고 딸 선영은 대학에서 인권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의 이야기는 북한 주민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리철수의 연설이 끝나자 회의장은 기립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많은 참가자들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고 언론 관계자들은 앞다투어 사진을 찍고 메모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한강변에서 마지막 산책을 했습니다. 리철수 가족과 저, 그리고 김도연이 함께였습니다. 가을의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강변은 평화로웠고 우리는 천천히 걸으며 지난 시간을 돌아보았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를 생각하면 정말 많은 것이 변했네요. 제가 말했습니다. 그때는 모든 것이 두렵고 불확실했죠. 하지만 이제는 리철수가 주변을 둘러보며 말했습니다. 이제는요? 이제는 희망이 보입니다.
북한 주민들에게도 우리 가족에게도요. 강변 벤치에 앉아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강물을 바라보았습니다. 서울의 아름다운 전경이 강물에 반사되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로버츠 씨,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리철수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말씀해보세요. 미국으로 돌아가시면 진실을 계속 전해주세요. 북한 주민들의 고통과 그들의 자유를 향한 열망을요. 그리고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어떻게 우리 가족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 주었는지도요. 약속드립니다, 리씨. 당신의 이야기, 그리고 한국의 진정한 모습을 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할게요. 그날 저녁, 공항으로 향하기 전 리철수 가족과 작별 인사를 나눴습니다. 박명옥은 저를 꼭 안아주었고, 준노와 선영은 따뜻한 미소로 배웅해 주었습니다. 언제든 다시 오세요, 에밀리. 이곳은 당신의 두 번째 집이니까요. 박명옥이 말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저는 국무부에 제출할 최종 보고서의 마지막 문단을 작성했습니다. 리철수 가족의 이야기는 단순한 탈북 성공 사례를 넘어 인간의 자유와 존엄에 대한 보편적 가치를 일깨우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 가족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함으로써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닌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실현하는 진정한 강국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미국은 이제 한국을 단순한 보호 대상이 아닌 동등한 파트너이자 민주주의와 자유의 가치를 함께 지켜나갈 동반자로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창밖으로 구름 위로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며 저는 리철수 가족의 미래와 북한 주민들에게도 언젠가 자유의 빛이 비춰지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한국과 미국이 함께 그 길을 열어가길 희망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감동속으로였습니다.